현대적 편리함과 자연의 아름다움이 어우러진 매력이 있는 곳, 대구 수성구 지역사회의 중심으로서 주민들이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아름다운 곳이 있습니다. 지금 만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이달의 건축 진행하는 홍성용 건축사입니다. 민간 건축처럼 매력적인 완성도를 보여주는 두산동 행정복지센터가 새롭게 오픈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이 멋진 공간을 설계한 건축사분 만나러 가보실까요? 대구에서 활동하시는 젊은 건축사분이신데 어, 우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스마트 건축사 사무소 김건철입니다.
스마트라는 게 보통 인텔리전시한 그런 용어로 사용되잖아요. 스마트 건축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스마트 건축은 저는 이천십오 년에 개소해서 지금 대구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무실 이름을 작명할 때 스마트폰 이런 것처럼 되게 유행하진 않았는데, 근데 지금은 너무 흔해진 이름이 됐지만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이름은 아닙니다, 사실.
제가 얘기 듣기로 우리 김건철 건축사님 굉장히 내성적이라고 <laughs> 얘기를 들어서 되게 막 활동적이지 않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한 십이 년의 사업체를 운영하셨잖아요. 그 노하우가 어디에 있습니까?
실무 경험을 다 채우고 바로 대구에 와서 개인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기반을 아주 이제 젊은 나이 때부터 닦는 게 필요하다라고 판단돼서 그때부터 차곡차곡 이제 열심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대구에서 우리 김건철 건축사님이 많이 돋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흥미진진한 부분도 있고, 김건철 건축사님 같은 젊은 분들이 이렇게 안착하신 거에 되게 반갑기도 하고, 그래서 응원도 하고, 그런 측면에서 이렇게 우리 스마트 건축을 봤더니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특히 이제 홈페이지에 보면은 굉장히 유니크한 표현이 있더라고요. 뭐 평양냉면 같은, 예, 사실은 비빔냉면도 아니고 평양냉면이잖아요. 왜 그런 표현을 하셨는지.
개인적으로 평양냉면 상당히 좋아합니다. 평양냉면을 좀 들여다보면 육수를 내는 방식도 수공예적이고 면을 만드는 방식도 가게마다 다 다릅니다. 밀가루랑 메밀을 몇 퍼센트의 비율로 섞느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고 그런 것들이 근데 결국에 만들어져서 만, 뭐 이제 먹었을 때 느껴지는 맛이 중독성이 있어지는 그런, 그래서 계속 찾게 되고, 네, 슴슴함에서 오는 중독성들이 제가 생각하는 건축하고 맞닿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게 그리고 뭐 하여튼 평양냉면을 좋아해서 그런 표현을 쓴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말씀 듣고 보니까 말씀하시는 톤도 그렇고, 그러니까 본인의 건축에서 보여지는 약간 슴슴함이 건축에서도 그대로 디자인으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그 좀 심플하고 단순하고 그러면서도 섬세한 그런 건축을 보여주시는데, 한마디로 본인의 건축을 한 십이 년 동안 하시면서 한번 정리를 한다 그러면 어떤 특징이 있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최근에 제가 생각하는 건축은 좀 풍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풍경을 담고 싶고, 풍경을 바라보고, 풍경을 체험하고, 이쁜 건물보다는 그 건물을 수단으로 어떤 풍경을 만들고 싶은 생각이 최근에 많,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란하지 않지만 조용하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좀 여유로운 그런 느낌을 사실은 받아요. 김 건축사님 작품을 쭉 보니까 면에 대해서 되게 할애를 많이 하고 있어서 혹시 그런 여백이나 면에 대한 특징을 본인이 갖고 있는지.
아름답게 만들려고 하기 이전에 그것이 어떤 기능을 충족할 것인가, 환경적인 역할을 할 것인가가 먼저 선행돼서 제가 무언가 계획을 만들었을 때 우리가 바라보여지는 무언가가 그것이 제가 어, 느껴지는 적정한 비례를 찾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제 눈에 편안한 혹은 제 눈에 안정적으로 보이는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우리 김 건축사님 작품을 보면 대체적으로 이제 사각형이잖아요. 단지 이제 면선에 대한 요소들만 주로 보이는데, 그 요소들로만 우리가 보면 굉장히 경직돼 있고 딱딱한 느낌이란 말이죠. 근데 실제 보면 굉장히 부드럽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부드러움의 원인이 뭔가 봤더니 빛하고의 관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의도적으로 묘사한 건지, 아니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네? 이런 건지.
이렇게 위에서 스케치해서 그린다기보다 산책하면서 걸어다니는 장면 장면들, 그리고 어, 빛이 어떻게 들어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의 장면 장면들을 연속시키는 방식으로 설계를 하고 있어서 이제 평면에서 보여지는 것보다 혹은 매스에서 느껴지는 것보다 말씀하신 것처럼 내부를 탐험하면서 좀 더 풍요롭게 느껴지는 것일 것 같습니다. 아주 좋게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십 년, 십이 년 하시면서 처음에 흥분했던 감정의 첫 작품과 십이 년이 지나서 많이 다듬어지거나 본인이 알게 모르게 변화되어 온 지금의 작품이 어떤 차이가 있고 또 앞으로는 어떻게 지향점을 갖고 가야 될지, 갖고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철없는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것도 모르고. 근데 이제 십 년 정도 하면서 정말 마, 이제 나름 많은 일이 있었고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어서 그것이 자양분이 됐다고 생각하고, 근데 처음에 생각했던 큰 주제나 뭐 제가 설계를 하는 이유가 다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좀 더 숙련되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제 근데 앞으로 어떻게 어떤 건축이 더 좋을지는 사실 지금 단계에서 저도 엄청 중요하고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이게 지금까지 했는 것들을 계속 비슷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가 과연 맞는가, 계속 이제 해나가야 되는 것인가, 그것에 대한 고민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서 뭐 말씀 질문 주신 것을 딱 답을 드리긴 힘들지만 저 역시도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와서 보니까 공공 건축물 치고 사실 굉장히 내용이 좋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보통 공공이 가장 어, 어려운 점은 디자인을 이제 바꾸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보면 건축가, 건축사의 의도를 많이 존중해 준 느낌? 어떻게 보면 발주처에서 강요에 의해서 그 디자인이 바뀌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거든요.
이제 발주처인 수성구청에서 이제 건축사를 전폭적으로 예. 지지해 주시는 편이라, 네, 그래서 뭐 최근에 설계 의도 구현이라는 제도에서 제가, 저희가 이제 공사 중에 많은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변경의 요소들을 뭐 바뀌더라도 저의 설계 의도 혹은 대승적 차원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틀 안에서 움직인 거라 수성구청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가능했던 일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모범적인 경우 같습니다. 지금 오늘 방문한 행정복지센터는 원래 다른 데서 이축한 거라고 얘기 듣고 있었는데, 이축을 했을 때 어떤 갖고 왔던 공간의 프로그램이라든가 또 신축하면서 신규로 도입된 공간 프로그램 같은 것들이 있는지.
보통 이렇게 행정복지센터라 하면 이제 주 기능인 그 민원실이 이제 민원인의 접근성을 위해서 일 층에 배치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 예. 이제 그 발주처인 수성구청 구청장님의 이제 생각은 좀 다르셨습니다. 뭐냐면 평상의 민원 업무는 인터넷으로 다 가능하다. 꼭 필요한 사람들이 이제 행정복지센터 방문하는 것이 맞다. 그리고 저층부는 시민들에게 여-, 열어줘서 문화 프로그램이나 카페나 이런 것들로 사용되는 것이 앞으로의 이상적인 관공서 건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워낙에 발주처에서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게 저도 충분히 공감하는 이야기고, 그래서 이제 저층부가 카페가 돼서 이제 주, 지역 주민들이 여름, 여름엔 좀 쉬, 쉬러 오시기도 하고, 특히나 관에서 운영하는 거라 이제 커피 값도 싸고 뭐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쭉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그 행정복지센터 이제 뭐 어떤 의도나 방향 많이 말씀하셨잖아요. 한번 이제 구체적으로 건물에 대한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공간이 사람들에게 위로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피곤하고 너무 많은 미디어나 이런 것들이 노출이 많아서 좀 쉴 수 있는, 위로받는 그런, 마치 자연의 풍광을 보는 것 같은, 바다를 보고 산 정상에서 먼 풍광을 보는 것 같은 그런, 거기서 받는 위로받는 기분이 공간에서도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개방감이 훨씬 있고 보행자에 대한 배려, 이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